네, 안녕하십니까. 리차드 양 양후석입니다. 오늘이 4월 16일 목요일, 지금 현재 시각 오후 1시 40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간밤에 미국 증시가 그 전날 크게 급등을 했긴 했지만 그래도 그 다음날 바로 실물 경제 충격이라고 하는 약간 좀 걱정스러운 그런 악재 때문에 비교적 큰 폭으로 이제 하락을 했습니다. 부담이 안 될 수가 없죠. 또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제 요번 주까지 4주 연속 양봉이 만들어지는 모습, 비교적 긴 반등세, 또 그 사이에 현재 코스닥 지수 같은 경우는 저점에서 무려 40% 넘게 거의 45%에 가까울 정도로 반등폭이 상당히 큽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계속해서 외국인들은 특히 코스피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매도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현재 나스닥 선물도 약하고요. 또 현재 일본 증시도 약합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증시는 특히 코스닥을 중심으로 해서 상당히 탄탄한 그런 상승세가 그대로 유지되고 있다는 것이죠. 자, 그 점을 우리가 잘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특별히 이 상태에서 현재 어떤 다른 큰 문제가 발생되지 않는 한 이러한 견조한 반등세는 계속 유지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판단해도 되지 않을까 싶은 그런 상황입니다. 물론 최소한의 경계는 반드시 필요하죠. 바로 그것 때문에 이제 코스피 지수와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게끔 설계된 상장지수 펀드 코덱스 인버스, 현재 적당량 있는 포지션이 있다면 그대로 보유, 안 갖고 있다면 약간 매수 해둘 필요가 있는 그런 상태, 또는 지수의 어느 정도 방어적 성격을 갖고 있는 종목으로 셀트리온 헬스케어, 이런 종목, 이제 오늘 약간 약보합 정도를 현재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정도, 현재 주가 수준에서. 그리고 또 현재 네이버 같은 종목들은 17만 원이죠. 17만 원 이하에서 지금은 17만 1,500원인데 이 정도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런 종목들, 코로나와 관련돼서 오히려 더 방어적으로 또는 그 반대로 주가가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 우량 종목들을 현재 갖고 있거나 또 부분적으로 매수해 둘 필요가 있다고 이제 말씀을 드리겠죠. 유한양행 같은 경우도 필요합니다. 안 갖고 계신 분들은 재료를 갖고 있는, 또 치료제와 관련된 모멘텀이 숨어있는 이 종목을 현재 보유 또는 매수해 둘 필요가 있다는 최소한의 경계 차원에서 또 시장 흐름에 맞는 어떤 단기 매매 차원에서 이들 종목을 그렇게 하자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하지만 추세적으로 보는 종목들에 대해서는 이런 관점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궁극적으로 우리 시장은 일반 개인들을 중심으로 해서 수급 구도가 대변화되고 있는 상태라는 것이죠. 저금리와 그와 관련된 풍부한 유동성, 또 투자 풍토도 단기보다는 좀 중장기적으로 변화되고 있는 구조적인 그 대전환이 현재 되고 있다는 것이죠. 그것과 관련된 현상이 낙폭과대 상태에서 특히 코스닥을 중심으로 해서 상당히 맹렬하게 현재 나오고 있는 것이다 판단이 됩니다. 그러한 변화라면 상당히 긍정적이죠. 하지만 그러한 변화가 있다 하더라도 어느 정도의 경계가 필요한 것은 역시 마찬가지다 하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릴 현재 내용은 그것도 그거지만 중요한 것은 파트별로 봤을 때 바이오주들이 전반적으로 약간 주춤되고 있는 그런 것과는 달리 현재 IT 종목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IT 중에서도 보면 어제 그제 현재 SKC 등 전기차와 관련돼서 말씀드렸고요. 삼성 SDI도 말씀을 드렸었죠. 삼성 SDI도 거의 6%나 가깝게 꽤나 탄력적으로 올라가는데요. 있는 물량만 그대로 가져가 줘야 되겠죠. 이 가격에서 추격해서 매수하기는 나쁘고 또 삼성 SDI가 아닌 중소형 전기차를 매수한다라고 했을 때에는 SKC가 조금 더 매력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 새롭게 매수한다면 SKC 정도. 물론 사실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일진머티리얼스나 또는 현재 포스코 케미칼이나 큰 차이는 없어 보이는데요. 추세주로 봤을 때 또 SKC라고 하는 업체가 현재 전기차 소재 업체로 대변신을 하고 있다는 측면에서 봤을 때 SKC가 조금 더 유력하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들 종목을 매수 보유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지금 무턱대고 고점에서 추격해서 매수하는 것은 현재 분위기 등으로 봤을 때 그렇게 썩 만만치는 않습니다. SKC를 일리로 본다면 가급적이면 낮은 가격에 한번 조정을 좀 받았을 때 그때 타이밍을 잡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두 종목 다 삼성 SDI든 SKC든 그대로 보유하면 된다는 말씀 먼저 드릴 수 있고, 오히려 새롭게 매수한다라고 했을 때는 삼성전자와 연관되어 있는 SFA 반도체가 더 나은 것 같아요. SFA 반도체 위치가 나쁘지가 않죠. 삼성전자만 떠주면 이들 종목 자동적으로 올라갈 건데요. 어쨌든 삼성전자가 현재 멈춰진 상태에서 이들 종목에 반응을 해야 되다 보니 탄력이 약간 제한되어 있는데 오히려 추세적으로 봤을 때 이들 종목은 매수의 기회가 된다 하는 관점입니다. SFA 반도체, 네패스, 또 AD테크놀로지도 위치가 괜찮죠. AD테크놀로지, 또 테스라도 위치가 괜찮아요. 근데 삼성전자 때문에 오히려 단기 탄력성이 가로막혀 있는 그런 하는 것인데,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삼성전자는 어느 순간 꽤나 탄력적으로 아무리 늦어도 7월달 정도 되면 상당히 폭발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잠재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런 관점으로 본다면 지금 당장 약간 느려도 그 점은 크게 마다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기존의 우리 종목들을 삼성전자를 중심으로 해서 간단하게 이제 먼저 말씀을 드렸고요. 제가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5G입니다. 5G 및 RFHIC, 5G 중에서도 현재 외국인 및 기관들이 선호하고 우리가 중장기적으로 안심하고 현재 큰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으로서 지금 당장은 느리지만 RFHIC가 괜찮다는 것이죠. 낙폭과대는 아니에요. 우리가 낙폭과대에서 올라오는 반등 장세에서는 단기 탄력성이 그렇게 세게 나오지는 않을 겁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들 종목 좋다는 거. 어찌됐든 5G와 관련돼서 전반적으로 간단하게 그 내용과 특징을 언급해드리고, 그리고 RFHIC의 맥점, 투자 포인트를 설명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시장부터 먼저 봐야 될 텐데요. 자, 미국의 현재 경제지표, 이거는 약간 우려가 됩니다. 3월달 실물경제지표가 소매 판매, 산업생산, 이건 또 중국도 마찬가지입니다. 급감을 했다는 건데, 이런 기록을 한 이래로 가장 나쁜 그런 수치가 나왔다는 거죠. 3월달 뿐만이 아닙니다. 3, 4월달, 5월달, 6월달 아마도 2분기 내내 부정적인 지표가 나온 소지가 상당히 크다는 거고요. 글로벌 IB, JP모간 체이스나 또는 골드만삭스나 시티 같은 이런 업체들의 1분기 실적이 상당히 안 좋고 거의 반토막이 냈습니다. 그런 실적 효과 나왔다는 것도 그렇고, 또 IMF에서 전 세계 GDP가 마이너스 3% 성장, 한국 마이너스 1.2%, 미국이 더 심해요. 마이너스 5.9%, 중국은 1%, 이런 식으로 이제 지금 GDP 전망은 크게 하향 조정을 했습니다. 유가가 상당히 많이 내려갔어요. 실물경제가 또 나쁘기도 하고 말이죠. 그래서 산유국 간의 역학구조 문제도 있지만 실물경제 추락에 의해서 수요가 급감한다라고 하는 그런 악재가 더해지면서 이틀 연속해서 내렸고 그 폭이 11.6%나 되고요. 그래서 20달러 선, WTI가 20달러 선이 깨졌죠. 그 차트 모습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고 계신 차트, 위에 있는 차트가 WTI 일봉 차트입니다. 최근에 모습이 동그라미로 되어 있죠. 이 지역에 계속해서 음봉이 떨어지는 그런 상태, 결국 20달러까지 내려가는 그런 모습인데, 사실 원유시장 문제뿐만 아니라 글로벌 경제 전체의 현재 상황을 투영하는 그러한 측면도 분명히 있어서 그 점은 어느 정도는 부담입니다. 그것을 완전히 무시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자, 우리 시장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수급 보게 되면 외국인들이 계속 매도를 하죠. 1500 이상 매도하고 있는 모습, 오늘까지 30거래일 연속 순매도하는 그런 모습, 2400억 원이네요. 현재 기관도 같이 매도를 하고 있는 그런 상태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현재 basis가 마이너스 0.9, 결코 작지가 않습니다. 마이너스 쪽으로 좀 벌어져 있는 상태로 계속 유지되고 있는, 사실상은 현재 선물시장 참가자 입장에서 봤을 때 현재 상황은 아직까지도 약세장이 지속되고 있거나 또는 현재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연속해서 나왔기 때문에 그에 따른 반작용이 나올 수 있는 우려가 있다라고 보고 내려가는 쪽에 베팅하는 그런 주체들이 많아서 그래서 이렇게 basis가 마이너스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점도 또한 부담이 된다는 것이죠. 따라서 분위기가 좋다고 해서 무조건 현재 상황을 낙관적으로 보고 아무 종목이나 고점에서 저점에서 매수하는 것도 아니고 고점에서 추격해서 매수하는 것은 현재 시점에서는 그렇게 썩 바람직해 보이지 않죠. 가장 대표적인 것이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현재 전기차 관련주입니다. 일진머티리얼스, 삼성 SDI, 또 현재 두산 솔루스, 또 포스코 케미칼 등을 현재 이 가격에 쫓아가서 매수하는 것은 다소 좀 부담이 된다는 것. 물론 현재 있는 물량은 너무나도 당연히 그대로 보유해야 되죠. 오히려 거꾸로 SFA 반도체나 네패스 이런 것들은 위치가 나쁘지 않으니까 이런 것들은 가능한 것 같습니다. 그렇게 구분해서 보실 필요가 있는 현재 배경이 바로 지수에 대한 부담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그렇다고 해서 뭐 악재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일단 미국은 코로나와 관련돼서 최악의 상태는 지나갔다라는 얘기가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습니다. 크게 대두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트럼프 대통령이 빠르면 5월달 초에 경제활동을 재개할 수 있다라고 전망을 했습니다만 그보다 더 빠르게 경제활동, 정상적인 경제활동이 가능하다 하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JP모건이나 기타 골드만삭스도 마찬가지예요. 현재 경제 충격이 현재 상당히 크긴 하지만 그렇다 치더라도 현재 상황적으로 봤을 때 코로나가 수습이 되면 빠른 속도로 회복된다는 전망을 내놓고 있죠. 또 중국의 3월달, 지난달 3월달 수출이 마이너스 6.6%인데 분명히 충격이 있는 수치죠. 하지만 지난 1, 2월달에 17.2% 격감했던 것에 비해서는 오히려 많이 줄었습니다. 이런 정도면 나쁘지 않다. 선방했다라는 평가를 할 수 있다는 것이고요. 자, 그리고 수급상 긍정적인 변화도 있어요. 현재 외국인들이 선물을 현재 대규모로 순매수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오늘까지 6거래일 연속 순매수를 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 약 24,000계약 정도고 금액으로 봤을 때 1조 3천억 정도 되는 상당히 큰 규모의 선물 순매수가 들어오고 있다는 것이죠. 그것은 현재 분위기 반등세가 어느 정도 유지될 수 있다. 코로나가 조만간에 해소될 수 있다. 그렇게 되면 한 단계 더 올라갈 수 있다 라는 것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외국인들이 베팅하고, 현물은 매도를 하지만 선물은 미리 그런 점을 대비하기 위해서 포지션을 가져가는 것이다 라고 판단이 됩니다. 일단 시장 전체적으로 봤을 때 긍정적인 효과가 나오는 그러한 상황이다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있는 환율은요, 이건 다소 이제 불리하게 움직이고 있죠. 밑에 있는 차트는 원달러 일봉 차트의 모습인데요. 동그라미 현재 쳐진 그쪽 영역을 보게 되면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원달러 환율이 올라간다는 것은 달러 대비 원화 가치가 떨어진다는 얘기가 되는 거니까 좋지 않죠. 지금은 약간 그 경계선상에서 약간의 위험을 표시하고 있는 것은 다소 부담이 되는 요인이라고 할 수 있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외국인들이 현재 현물은 매도한다고 하지만 최근 들어 외국인들의 삼성전자에 대한 수급의 태도, 스탠스는 그렇게 나쁘지 않다는 거죠. 최근 8거래일 중 6일간은 순매수했다는 것에서 그 전과 완전히 다른 그런 스탠스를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장을 보면 현재 계속해서 외국인들은 코스닥에 어느 정도 비중을 맞춰주고 있고요. 그들이 주로 매수하는 종목들은 IT 종목 중에서도 앞서 얘기했던 전기차, 테슬라 효과 때문에 뜨는 겁니다. 전기차 및 5G와 관련된 종목들이라는 것이고, 그리고 더 넘어서 비메모리 반도체 및 반도체 장비, 원익 IPS 같은 이런 종목들이 섞여 있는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그 외에 MC넥스 같은 이런 종목들도 해당이 되고요. KH바텍 같은 종목도 해당이 될 수 있는데 이것저것 다 할 수는 없죠. 대략 그런 정도로 현재 시장이 흘러가고 있다 하는 정도만 우리가 파악해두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5G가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죠. 잠깐 보도록 하죠. RFHIC, 또 오이솔루션도 꽤나 탄력적으로 올라가고 있고요. 이노와이러스, 또 HFR 이런 종목들이 주목받고, 일부 종목들을 보게 되면 꽤나 많이 올라간 종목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전파기지국이나 이런 종목들이 그에 해당이 되죠. 꽤나 많이 주목받는 그런 인기가 돼가고 있는데요. 그래서 더욱더 5G를 좀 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좀 들어서 준비된 그런 주제가 되겠습니다. 자, 일단 그대로 올라가는 배경은 이거 순환매죠. 바이오주들이 전반적으로 약간 주춤되고 있는 그런 사이에 그런 흐름이 전기차 내지 5G 내지 일부 비메모리 반도체 등 IT 관련주 등의 그 관심이 이전되면서 나타나는 순환매 성격이 있다는 것이고요. 또 반도체, 삼성전자 탄력이 좀 떨어지다 보니까 같은 IT 중에서도 반도체와 연관성이 좀 떨어지는 다른 IT, 현재 즉 전기차나 또는 5G가 그 반사이익을 받는 측면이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궁극적으로 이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세계 각 정부는 그동안 약간 지연됐던 5G 투자를 강화시킬 소지가 상당히 크다는 것이죠. 5G와 관련된 투자도 통신 관련 IT 분야의 인프라 투자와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초대규모로 투자를 해야 되기 때문에 경기 부양 효과가 상당히 크게 나타납니다. 기존 전통적인 전통산업에 대한 인프라 투자도 투자지만 IT 분야의 인프라 투자도 상당히 중요하고 그 효과도 크단 말이죠. 그래서 이쪽 투자를 집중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이런 것 때문에 미리 반응하는 측면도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그동안 5G와 관련된 종목들, KMW도 마찬가지고요. RFHIC나 또는 오이솔루션 같은 대표적인 종목들은 다 똑같습니다.
지난 4분기부터 금년 1분기 실적이 상당히 부진했습니다. 근데 그 부분은 이미 상당히 반영됐다는 것이고요. 금년 2분기는 조금 부진하다 하더라도 3분기 때부터는 확연하게 실적이 좋아질 소지가 크다는 것이 배경이 되고 있다는 것이죠. 자, 거기까지. 그래서 올라갈 만한 충분한 타당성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특징을 보면 지금 일반 개인들만 참여를 하는 것이 아니라 외국인도 기관도 물론 종목별로 차이가 있습니다만은 어찌됐든 5G에 대하여 상당한 관심을 갖고 현재 이쪽 해당 종목들에 베팅을 하고 있다. 모두 참여하고 있다는 것이죠. 기관은 기관대로, 외국은 외국대로, 개인들은 개인대로 그들이 선호하는 종목들을 골라서 5G 종목들을 현재 계속 매수하고 있다 하는 그런 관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가만히 보면 우량 고가주하고요, 중저가주가 약간 구분이 됩니다. 우량 고가주라고 한다면 현재 제가 가끔마다 말씀드리는, 자주 말씀드리는 KMW, 이노와이어, 오이솔루션, RFHIC 같은 종목들이 그에 해당이 되고, 중저가주들은 대한광통신, 전파기주, IG비전 같은 종목들인데 움직임이 완전히 달라요. 이 방송을 듣고 계신 분들 중에 우량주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철저하게 우량 고가주 쪽에 초점을 좀 맞춰줄 필요가 있다는 거죠. 주가 싸다고 해서 주가가 많이 올라간 것은 물론 단기적으로 변동성은 커서 단기적으로 더 빨리 올라가는 것 같지만 단지 길게 보면 결코 그렇지 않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잠깐 이 이야기 나온 김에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지금 보고 계신 화면에 있는 이 현재 칸에 있는 종목들이 통신 관련주, 5G와 관련된 종목들이 여기에 해당되는 종목만 무려 거의 60개 되는 그런 정도로 상당히 많습니다. 이런 종목들을 보면 주가가 싼 종목들이 더 탄력적으로 올라가는 것을 현재 대한광통신이나 이런 종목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이죠. 이제 그런 종목들하고 잠깐 앞에서 봤던 다른 종목들을 보면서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게 되면 이제 대한광통신부터 보도록 전파기주 같은 경우 대표적인 케이스죠. 주가가 한 5,000원 이하거든요. 주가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런 종목들을 우리가 판단하기가 상당히 어렵고 장기적으로 가져가는 것도 상당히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이왕이면 5G를 한다면 현재 외국인 기관들이 선호하는 고가 우량주 쪽에 초점을 좀 맞춰줄 필요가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 내용을 준비한 거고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파트별로 좀 구분할 필요가 있다는 건데, 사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5G와 관련된 해당되는 통신 관련주들은 거의 60개 정도로 상당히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몇 가지로 구분해 보면 기지국 중계기와 관련된 쪽에 초점을 줘야 된다는 거죠. 거기 대표적인 종목들이 KMW, 서진시스템, 에이스 테크놀로지, RF텍, 또 RFHIC 같은 종목들이 그에 해당이 되고요. In-building, 빌딩 내에 있는 중계기, 작은 중계기, HFR, 솔리드, 삼지전자 등이 있는데 이들 종목은 실적이 다소 좀 떨어집니다. 네트워크 장비 중에 또 코이보, 대한광통신, 기타 등등이 있는데 그 중에 본다면 오이솔루션 정도가 좋다는 것이고요. 그 외 backhaul 또는 검사 쪽으로 본다면 유비쿼스나 이노와이어리스 정도가 괜찮다는 거죠. 그런 정도, 그 정도가 외국인 또는 기관들이 혹간 잘 매수를 해두는 우량주 개념의 실적이 뒷받침이 되고 펀더멘탈이 뒷받침이 되는 검증된 종목이라는 점에서 구분을 해야 된다는 거죠. 앞에 얘기했던 그런 종목들을 선별해서 압축해서 보실 필요가 있다는 점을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마지막으로 RFHIC를 설명드리면서 마칠까 합니다. 이왕이면 주가 차트를 띄워놓고 말씀드려야 되겠네요. 주가 탄력은 상대적으로 떨어지죠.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이 종목은 낙폭과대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죠. 하지만 상당히 검증된 기술적으로 상당히 탁월하고 그 전망도 밝은 우량주라는 개념에서 단기적인 것 말고요. 중장기적 관점에서 봐야 된다 하는 것으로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자, 일단 주요 주주는 개인 3대, 개인이 3명이 대주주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갖고 있는 지분 합계가 36% 정도 되고요. 국민연금이 재작년 연말부터 작년에 집중적으로 매수해서 현재 5.5%를 갖고 있습니다. 더 매수할 가능성이 있는데 아직은 5.5%를 갖고 있습니다. 그 점이 중요해요. 현재 국민연금이 아무 종목이나 매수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현재 질화갈륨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소재입니다. 질화갈륨 전력 증폭기 내지 질화갈륨 트랜지스터, 국내 유일한 업체라는 것이죠. 현재 이들 두 품목의 매출이 전체의 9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들 주 질화갈륨 전력 증폭기 및 트랜지스터는 5G 대규모 MIMO라고 하는데, 대규모 MIMO는 현재 다중 입출력 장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중 입출력 장치, 기지국, 또 초소형 무선 기지국에 소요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쪽에 기존의 실리콘 기반 LDMOS, 실리콘 기반 LD metal oxide semiconductor, 그 약자입니다. 그 대체를 하고 있다는 건데 이제 막 시작했다는 거죠. 상당히 의미가 있는 대변화가 기술력 갖고 있고 그걸 대체하고 있다 하는 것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실적을 보면 작년 실적은 별로 안 좋았습니다. 특히 작년 3분기, 4분기 실적이 안 좋아서 전체 매출 1,000억 정도, 1,000억 원 정도밖에 안 나왔고 영업은 179억 원인데 재작년 대비 33% 격감을 했다는 거죠. 실적이 안 좋았기 때문에 또 화웨이 충격도 좀 있었고요. 그리고 또 2020년, 근데 금년 실적 완전히 다릅니다. 현재 매출은 거의 2배, 영업이익은 2배 반 정도, 151% 급신장 한다는 건데 금년에 끝날 문제가 아니고 내년, 내후년 더 좋아진다. 그런 개념이 된다는 거고요. 자, 모멘텀이 있죠. 실적 부진은 선반영 말씀드렸고요. 국내 유일한 질화 관련 소재 기반, 그로 해서 그런 트랜지스터나 또는 전력 증폭기가 기존 기기를 대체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그전에 화웨이에 대한 의존도가 너무 컸습니다. 50% 넘어갔던 것인데 지금 국내 통신사, 삼성전자, 노키아, 기타 등등 전 세계 일본도 있고요. 또 미국도 있습니다. 이런 통신 관련 업체들에 대한 공급처가 확대되고 있다는 것이죠. 이제 막 시작을 했다는 것입니다. 또 현재 그렇게 이제 시작을 했으니만큼, 현재 그 실적 성장세는 상당 기간 유지될 소지가 상당히 큽니다. 어찌됐든 단기 목표 가격은 현재 차트상으로도 제가 표시를 해놨습니다만 일단 42,000원 정도 현재 가격에서 현재 약 20% 정도 올라가는 48,000원 내지 50,000원 정도로 볼 수 있다는 거죠. 다만 이 종목은 차트에서 보면 알 수 있듯이 낙폭과대는 아닙니다. 단기 탄력적으로, 장기적으로 꽤 탄력적으로 올라간다 이렇게 기대하기보다는 중장기적으로 볼 필요가 있다는 것, 상당히 믿을 수 있는 종목이라는 것이죠. 다른 인기주보다는 단기 탄력성은 떨어질 것이 분명합니다. 오히려 위치로 본다면 오이솔루션이나 또는 현재 유비쿼스 이런 종목이거나 또 서진시스템 이런 종목이 더 나을 수 있겠습니다만은 어차피 큰 차이가 없고 중장기적으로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고 또 안정성이 있고 또 믿을 수 있는 그런 측면에서 본다라고 했을 때는 RFHIC가 조금 더 유력하지 않느냐 하는 관점에서 갖고 계신 분들이야 너무나도 당연히 갖고 있겠지만 안 갖고 계신 분들은 적당한 가격에서 주가를 본다면 4만, 그 전에 제가 이 종목은 4만원 이하면 딱 좋다 했던 건데 42,000원까지 올라왔습니다. 약간 기다렸다가 지금 현재 가격도 크게 나쁘진 않겠습니다. 길게 보면 현재 가격에 큰 부담은 되진 않죠. 다만 단기 탄력성이 크지 않은 것만 감안을 해서 이 종목에 대한 관점을 살려서 거기에 맞는 투자 전략을 세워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그런 정도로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